How much per kilo?
150.
150? 아, 여기 길에서 용과를 팔고 계시고 요 옆쪽이 다 용과나무,
Wala si Bongbong, ano?
용과농장. 여기 용과나무인데 어제 다 땄대요. <laughs> 어제 이거를 다 따버려서 지금 안 달려있나 봐. 달려있는 게 하나도 안 보이네. 용과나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용과가 달지가 않은데 거의 맥맛에 가까운데 요즘에는 우리 저번에 먹었던 건 좀 달았죠, 호영아?
응.
최근에 마트에서 사 먹었던 거는 그게 마트에 들어오는 게 좀 괜찮은 건지 그건 좀 맛있었어요. 요게 용과가 되나 봐요. 지금이 필리핀 그 열대과일 철이라서 뭐를 먹어도 다 맛있어요. 근데 요 철이 10월까지라서 저희는 지금 바짝 먹고 있습니다. 이 용과는 나무 하나당 그 용과가 많이 열리진 않나 봐요. 아, 요거는 막 그렇게 빨갛진 않네요. 요거 1kg만 150페소에 사고, 요거는 자, 호영아. 어? 아, 여기 용과나무가 엄청 많은데 좀 따는 거를 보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 안 맞았어요. 어제 다 따버려서. 나는 뭐라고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지금 저희가 이거 4개를 150페소에 샀는데 이거를 그때 레더스마트 갔을 때는 2개에 320페소인가 그랬어요. 가격 차이가 조금 많고.
They start the season is July until September.
아,
The
and then last day harvest.
oh, last, is it last week? 2 weeks ago or last day?
아, 2 weeks ago. I saw last day.
Last week also they harvest.
아. 이거는 프라이드 치킨 할 거. 그리고 이거는 닭발.
여기 파는 되게 매워서 이 설탕물에 여러 번 헹궈야 돼요. 첫 번째 음식 프라이 치킨 완성.
So I want Tempura eggplant.
이거는 가지튀김. 가지튀김 요게 찍어 먹으면 맛있고, 가지는 참 맛이 없는데 가지튀김이랑 가지전은 되게 맛있어요. 이 chicken feet는 아까 한번 삶아냈어요. 부드러워지게. 여기 1kg는 아니고 500g인가? 1,000원치. Oh, it's very pretty. <laughs> Look yummy.
I want to a little bit burn the skin first before I mix the sauce. So a little bit crunchy.
이걸 한 다음에 아마 adobo 소스를 시작할 것 같아요. 오, 빛깔 너무 좋아요.
That's a lot garlic, so yummy.
설탕, 간장, 그리고 식초. 여기 필리핀 음식 adobo에는 식초가 엄청 많이 들어가요.
Few water.
그리고 물. 이렇게 막 닭발. 이것도 원래 채칼이 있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 안 보여서 그냥 칼로. 이거는 potato chip. 잠깐 안 보던 사이에 냄비에 이렇게 튀기고 있는 손. 요 손이 가만히 있지 못하네. <laughs>
<laughs>
어? 이 dragon fruit는 속이 핑크색이 있고 그리고 흰색이 있고 요 두 가지만 제가 알고 있는데 보기에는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생각보다는 달지 않아서 좀 그래서 신기한 과일. <laughs>
Oh, stew.
최근에 마트에서 먹었던 건 맛있었으니까 오늘도 맛있기를 기대를 해보며.
Oh, wow.
아우, 이 아가씨 말 되게 많네. 어? <laughs> 아, 까불 까불.
Yeah.
뭐야?
Cheese with beef.
<laughs> 이거 쌈장 같은데? 언니 표현. 이거를 오렌지 자르듯이.
I will touch now.
아니야, 이거 컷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바나나 껍질 까듯이 깔 거야. Maybe you had better cut here, huh? Top one. 와, 빨간 키위 같이 이렇게.
Okay.
No.
유나 잠깐만. 이렇게 오렌지 까듯이 이렇게. 요게 용과 까는 방법. 아구 예뻐라. 예쁜 것만큼 맛은 뭐 그냥 그렇지만 <laughs> 속은 요렇게.
Yummy.
요게 요 색깔이 있고 흰색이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맛있네.
맛있다 오늘.
You wanna eat?
Yummy. 이게 맛은 거의 키위랑 흡사해요. 이거 자르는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거는 색깔이 아까 것보다 조금 덜 진하다. 이거를 한번 먹고 나면 이렇게 다 물들어요. 유나 입도. 엄마 봐봐. 아이고, 유나 립스틱 발랐네. <laughs> 야, 예쁘다.
Oh, this is sauce.
요렇게.
Where's the sauce? It's the sauce. Smiley face. Smiley face.
유나 먹어봐.
My nose smiley face.
먹어봐. 엄마 먹방 보여줘. 아이고, big mouth.
엄마 예쁘네, 엄마.
어? 응, 너무 예쁘다.
이거를 그 도로가에서 사서 엄청 싸게 산 거예요. 4개에 150페소니까 좀 싼 거예요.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연유 사와서 슬러시 해 먹을게요.
이거 먹어.
엄마 봐봐, 유나. <laughs> 용과 한 번 먹으면 이렇게 돼요.
립스틱
아, 너 진짜 립스틱이네, 립스틱. 아가씨, 뭐 일부러 더 바르네. <laughs> 어? 나 준비하는 거야?
Yes. It's up. Uma, so beautiful.
<laughs> So beautiful.
Beautiful.
Uma, I'm so pretty like a princess.
어.
I'm so pretty and like a princess.
What's happening here now? Because later it's later is with ice. Use this soft ice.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7.
30. Moving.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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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영이가 다 마시면 안 돼. 진짜. 이렇게 반 잘랐는데 지금은 이 용과가 엄청 잘 익어서 이렇게 쏙 빠지네요. 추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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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추추는, 이름은 추추로 지었고, 우리 추추는 이제 항상 여기서 자요.
<laughs>
유나 바이바이 해줘.
바이바이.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